오늘 본문은 구약의 5대 제사 중 속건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를 한자로 보면은 속죄할 속, 허물건, 제사제로, 즉 허물을 속하여 주는 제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부터 살펴보았던 죄를 속하여 주는 제사인 속죄제와 비슷한 성격의 제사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속죄제는 죄에 대한 속죄를 위해 드리는 제사였다면 속건제는 돌이킬 수 있는 죄에 대한 사죄와 보상을 위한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배상제라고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어떤 사람에게 100만 원의 사기를 쳤다면 그 죄는 다시금 갚아서 돌이킬 수 있기 때문에 속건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속건제의 규례가 어떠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의 성물에 대한 규례입니다. 15절 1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게 되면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성물은 거룩한 물건이라는 뜻으로 레위기 27장에 보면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 즉 짐승이나 집이나 땅, 십일조 등이 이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성소를 의미하기도 하였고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성막의 집기류와 제물들을 가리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범죄, 즉 부정하게 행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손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 했습니다. 우선은 성소의 세겔대로 계산하여 숫양으로 속건제를 드림으로 자신의 죄를 속함을 받고 보상을 위한 금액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들에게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힌 것에 대한 규례입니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막고 있다가 그 물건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또 도둑질을 하거나 남의 것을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으로 맹세하였을 때에 죄가 있었으므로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때 죄를 지은 사람은 동일하게 사죄를 하며 배상해 주어야 했습니다. 속건 제물을 바치는 날에 원래 물건 값과 거기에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속건제의 규례입니다. 즉 속건제는 단순히 하나님께만 제물을 바치고 속죄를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범죄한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보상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동시에 의무를 감당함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러한 속건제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비록 제사의 형태는 없어졌지만 속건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누군가에게 물질적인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죄를 고하고 해결받는 것과 동시에 당사자에게 그것을 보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실제적인 사례가 신약 성경에 등장합니다. 바로 오네시모 이야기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노예였는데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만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문제는 오네시모가 주인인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의 바울은 오네시모를 다시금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어 사죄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사실 당시 종의 신분으로 다시금 주인에게 간다는 것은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일이기도 하였지만 피해를 준 사람에게 배상하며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다시금 빌레몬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오네시모 편으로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 1장 17절 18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가 나를 친구로 생각하거든 오네시모를 받아주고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기 바랍니다. 만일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그 책임을 내게 대신 돌리십시오. 또 갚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도 나에게 돌리십시오. 바울은 오네시모가 훔친 것을 자신이 갚겠다고 말하며 속건제의 진정한 의미를 삶 속에서 실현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속건제의 삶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 제도를 통해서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속죄만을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셨습니다. 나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용서를 구하기 원하셨으며 오히려 더 배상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하셨습니다. 이런 속건제의 삶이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